안녕하세요, Hallymer 여러분들. 저는 한림대학교 중국학과에 재학 중인 배윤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여러분들 다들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서포터즈 활동도 하고 애기들 과외 자격증 준비까지 하면서 되게 보람찬 방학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제가 이러한 활동들을 하는 모습을 담아볼까 해요. 어, 마침 제가 내일 고등학교에 강연을 나가는데 그 준비 과정부터 하나하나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일단 집에서는 집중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카페로 가서 피피티 수정도 해볼게요. 저는 이제 집으로 와서, 어, 피피티 마무리 좀 하고 조금 쉴까 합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안녕. 네, <laughs> 너무 아침이라 목소리가 잠겼네요. <laughs> 일단 저는 준비를 다 마친 상태고 오늘은, 어, 고등학교를 방문해서 진로 특강을 해주는 날입니다. 제가 하는 서포터즈가 약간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학과 체험이랑 진로 특강 이런 거를 주로 하는 서포터즈거든요. 저는 작년부터 하고 있는데 되게 재밌고 만족스러운 그런 활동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그럼 구암고등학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힘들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림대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저는 중국학과 배윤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이것저것 경험해보면서 천천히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질문 있을까요? 한 오 분, 삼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뿅! <laughs> 어, 오늘은 이제 과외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저는 네 살 친구와 아홉 살 친구를 이제 가르치는데 주로 영어를 가르치고 그다음에 친구들 같이 놀아주기도 하면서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영상에 담아볼 거는 아홉 살 친구와 수업하는 모습을 담아볼까 해요. 그러면 바로 가볼게요. 비가 왔는데 날씨가 다행히 지금 맑아졌어요. <laughs> 대박 안녕. 이야, 맞아.
어? 아니! 딱 맞아!
<laughs> 이거 뭘까요? A부터 우리가 P까지 배웠잖아. P까지 순서대로 말해볼래? L은 르, 리을로 발음돼요.
어, 레몬.
아, 레몬 맞았어. 맞았어요. 선생님 갈게.
안녕히 가세요.
응, 다음 주에 봐.
네.
오늘 하루가 이렇게 끝났네요. 아, 아까 분명 낮에 나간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깜깜해요. <laughs> 네. <laughs> 저는 이제 집에 왔습니다. 어, 눈이 조금 충혈돼서 네, 조금 피곤하기도 하고 뿌듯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수고했다, 나 자신. <laughs> 어, 이번 영상에서 저의 여름방학 생활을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을진 모르겠지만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저는 되게 후회 없는 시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더 이것저것 경험해보고 있고 도전해보고 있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내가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